정말 하고 싶어서 하게 될 것 같은데 그게 왜 그렇게 안 될까요? <laughs> 어떻게 하면 그 맛을 좀 알 수 있는지 이 목사님과 서 목사님이 좀 팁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저희 집에는 TV가 없는데요. 제가 어느 날 이렇게 차를 타고 가다가 잠시 휴게소에 들렸는데 어디서 이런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무조건 무조건이야. 근데 그 멜로디가 계속 떠오르는 거예요. 이 동네 세매줄처럼 뭔가 나를 꽁꽁 묶어서 무조건 무조건이야 라고 갈 수 있으면 참 좋겠구나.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생각해 봤어요. 첫째는 좋아야 합니다. 그죠? 좋아야 해요. 근데 제가 참 들으면서 놀란 것은, 제가 큐티 책을 저는요 학자처럼 하지 않습니다. 신학자처럼 뭐 이렇게 하지 않고요. 낙서장처럼 합니다. 낙서장처럼 하면 부담이 없거든요. 뭐 줄치고 저는 뭐 막 낙서하고요, 또 메모하고 그런 식으로 실제로 저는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.
이 목사님도 하고 계셨군요. 네.
그러니까 굉장히 부담 없고 편해서 늘 좋아해요. 두 번째 방법이 있는데요. 그 우선순위를 그곳에 두는 방법인데요. 저는 제 큐티 책에다가 매주를 시작하면서 중요한 일정을 다 월, 화, 수, 목, 금, 토 거기 다 기록해 놓습니다. 메모를 다 해놔요. 그리고 그것을 할 때마다 사인을 해가지고 지웁니다. 그러면 중요한 일정이 큐티책에 있기 때문에 매일 큐티책을 안 볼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세 번째는요, 돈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가계부를 큐티책에다 씁니다.
거기다 <laughs> 이거
근데 모든 것을 다 쓰지는 못해도요, 적어도 저는 제 재정이 어떻게 섬김에 흘러가고 있는지를 늘 점검하기 위해서 제가 섬기는 모든 재정 또 목회비를 투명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누구를 만났고 어떻게 쓰는지를 큐티책에다 다 기록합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낙서장, 메모장 좋아하니까 하고요. 아주 중요한 핵심 스케줄, 가계부, 이것은 매일 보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하더라고요. 여러분 그렇게 하면요 100% 하게 돼 있습니다.
<laughs> 네.
이것이 제가 사실은 지금까지 큐티하는 비결인 것 같아요.
네.
예.
좋네요.
이 목사님, 제가 우리 교회에서 이제 현재 말씀 묵상 어떻게 하나, 그거를 사실은 목사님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낙서장 뭐 아무렇게나 써도 되고,
네.
네.
사실은 거기 비움, 채움, 나눔 이렇게 기록이 틀이 있습니다만 그거 전혀 무시해도 된다.
편하게. 네.
목사님 말씀하신 그 똑같은 얘기를 표현은 좀 다르지만 제가 요즘 우리 교회 성도님들한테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.
네.
강추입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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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세요.
<laughs>
오늘부터 당장.
서 목사님도 간단하게 팁 하나. 네.
좋은 아이디어네요.
네.
그 이상 좋은 아이디어가 없는 것 같은데요.
네.
저는 큐티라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어요. 맨 처음부터 그렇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성경이 그렇게 쉽게 이해된다면 뭐 누구나 다 하죠. 해보지 않고 그리고 뭐 익숙해지지 않은 것은 불가능하고 힘든 건 사실입니다. 그래서 아까 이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무조건 맛보십시오.
무조건이요. 네.
그러면 오묘한 맛을 느끼게 될 것이고요.
네.
두 번째는 그냥 맨 처음에는 힘들어도 냄새나고 그냥 코가 꽉 뚫려도 하여튼 자꾸 먹다가 보면 정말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신비한 체험들을 할 수 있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